우리는 홍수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재난을 자주 보고 듣고 있기 때문에 홍수가 얼마나 무서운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아가 홍수 심판을 경고받았을 때 그는 아직 한 번도 그런 일을 보지 못했습니다. 노아 홍수 이전에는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물의 순환은 비를 통해서가 아니라 안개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노아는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일들의 확실한 증거를 받아 경외함으로 순종했습니다. 노아는 홍수 심판에 대비하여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방주를 예비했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용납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십니다. 방주는 길이 백삼십오 미터, 넓이 이십이 점 오 미터, 높이 십삼 점 오 미터의 궤 모양의 거대한 선박이었습니다. 노아의 가족과 각종 짐승들을 수용하고 먹을 양식을 저장하기에 충분한 규모의 피난처였습니다. 옛날 노아 당시에 이런 배를 만들라고 했을 때 노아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노아는 배를 만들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항구 도시에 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큰 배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방주를 만드는 일은 너무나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쉽게 거절하거나 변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을 때 변명하거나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노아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순종했습니다. 낮에는 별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면 별빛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캄캄할수록 별빛은 더 밝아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은 평상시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노아의 믿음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을 때 묵묵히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약 노아에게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경외심이 없었다면 하나님의 경고는 허무맹랑한 소리로 들렸을 것입니다. 또한 방주를 만드는 일은 불가능하게 여겨졌을 것입니다. 노아가 산 꼭대기에서 방주를 만들면서 겪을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방주를 만들기에 적합한 나무들을 구하느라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겠습니까? 또 그 나무들을 구해놓고 그 일을 해낼 만한 사람들을 구하는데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또 방주를 만드는 동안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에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습니까? 방주를 완성하기까지 무려 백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노아의 끈질김은 인류 역사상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것입니다.
노아는 묵묵히 순종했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 말씀은 노아의 믿음과 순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는 자기의 의견을 주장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대로 준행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절대적인 순종의 자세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고 불평하며 원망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불가능하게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순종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홍수 심판이 시작되어 사십 일 동안 밤낮 비가 쏟아졌을 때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말씀대로 준행한 것이 구원의 비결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는 노아의 때와 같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이겨내며 오로지 명령대로 행한 노아의 믿음과 순종을 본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